대한기자협회 곡성지회는 곡성교육지원청, 곡성경찰서, 곡성군청 등과 함께 학교폭력 없는 곡성을 만들기 위한 캠페인을 지난 5일부터 오는 7일까지 3일간 진행합니다. 5일은 곡성읍 관내 중앙초등학교, 곡성중학교, 곡성고등학교 정문에서 이들 참여기관들과 함께 학교폭력 예방 등굣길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번 캠페인에서는 등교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교폭력 없는 행복한 청정 곡성을 만들자는 슬로건 아래 교육지원청에서 준비한 학교폭력 예방 전단과 홍보물을 등교하는 학생들 손에 건네주며 학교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우리 함께 만들어요라며 학생들에게 동참을 유도했습니다. 이날 학생들은 스마트폰으로도 때릴 수 있는 거 알아? 나에겐 잠깐의 장난, 친구에겐 영원한 상처 등의 피켓을 들고 폭력 없는 학교, 우정이 싹트는 학교를 만들어가자고 다짐했습니다.
우리 곡성 지역의 학생들이 학교 폭력 없는 안전한 환경에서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경찰도 교육지원청 또 군, 학부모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도 장난삼아 벌어지고 있는 학교폭력이 가해자는 폭력인지도 인식하지 못하고 이런 일을 견뎌야 하는 피해자는 평생 상처로 남는데 우리 아이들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 잠시나마 대한기자협회에서 우리 곡성에서는 학교폭력으로 인해 상처받는 아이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우리 청정 곡성 지역의 학교폭력 예방 활동을 위해서 사회 각층의 인사들과 또 곡성 지역의 이 언론인들이 모였습니다. 우리 곡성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합심하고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한 아이가 크기 위해서는 온 고을이 필요하다고 우리 곡성군의 모든 분들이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우리 아이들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서 우리 곡성 국민 한 사람으로서 매우 흐뭇하게 생각합니다.